먼저 보실 곳 백오십사 세대 오십구 에이 타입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곳 오십구 에이 타입입니다. 오십구 에이 타입. 현관에 들어서시면 이렇게 오른쪽 편에 신발장 마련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문은 총 세 개고 신발장 문 중간에는 이렇게 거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나가시면서 옷 매무새를 확인하고 나가실 수가 있겠죠. 한쪽은 이렇게 우산꽂이가 들어가 있는 신발장, 중간에 문을 열면 신발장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하단에 이렇게 접을 수 있는 이 선반은 젖은 신발 같은 것들을 여기다 말리시고 그 다음 다시 올리시면 되겠죠. 그래서 원래 전 세대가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뭐 확장을 하면 중문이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고 뭐 중문의 유리도 수입산 유리를 써서 강화 유리로 상당히 잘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지금 아직까지는 설치가 안 돼 있어요. 중문 틀은 다 돼 있습니다. 여기 중문이 다 달릴 거예요. 자, 입구 첫 번째 침실입니다. 첫 번째 침실, 붙박이장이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뭐 자녀방으로 쓰시기에 상당히 좋은 방인 것 같아요. 붙박이장 문은 총 세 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네, 세 개의 문으로 이루어져 있고 안쪽에 보시면 이제 자녀들 옷 걸 수 있도록 가구가 딱 짜져 있습니다. 오십구 제곱답지 않게 조금 넓게 느껴지는 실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세 개의 못 같은 게 박혀있죠. 이게 뭘까요? 바로 가방걸이입니다. 붙박이장 벽면에 이렇게 가방걸이가 설치되어 있어서 가방을 딱 걸면 되겠죠. 나갈 때 매무새 볼 수 있도록 거울까지. 이 붙박이장이 딱 자녀들 방에 알맞게끔 세팅된 붙박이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용욕실입니다. 공용욕실, 약간 아이보리색 느낌이 나는 타일로 마감된 공용욕실. 이곳도 공용욕실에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반형 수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안방 샤워부스에 있기가 마련인데 여기는 거실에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런 부분은 좋은 것 같아요. 자, 콘센트가 들어간 선반, 그다음 여기다가는 나중에 드라이기 같은 거 넣어 놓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곳에는 좀 특별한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환풍구죠. 환풍기인데 이 환풍기가 온풍도 나올 수 있는, 온풍이 발생되는 그런 다용도 스마트형 복합 환풍기입니다. 그래서 온풍 기능이 있어서 여기서 뜨거운 바람이 나오게도 리모컨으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머리를 말리는 기능도 있다고 해요. 뭐 쓰기 나름이겠죠. 네. 자, 거실 한편 이렇게 벽면에 장식장이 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장식장이면 장식장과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 자, 거실입니다. 이 거실도 보면 다 입면 분할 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하단에 이렇게 원래는 철제 프레임이 다 가가지고 선 난간이 다 만들어져 있어야 되죠. 난간 없이 이렇게 상하부 개방감을 느낄 수 있도록 탁 트인 느낌을 줍니다. 확실히 입면 분할 창이 들어간 세대가, 어, 들어간 아파트가 조금 더 넓게 공간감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장도 우물 천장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우물 천장에다가 입면 분할 창을 하면 공간이 조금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자동차를 타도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간 자동차가 훨씬 더 넓어 보이고 개방감 있어 보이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자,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엘엑스 하우시스 샤시를 사용했습니다. 엘엑스 하우시스 사용을 사용했고, 그다음 여기 프레임도 보면 나무 질감이 나는, 예, 아이보리색 시트지로 마감된 나무 질감이 나는 요 프레임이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에는 창이 열리고 아래쪽에는 창이 열리지를 않죠. 예. 왜냐면 이게, 열리, 이게 열리면 안전상의 위험이 있죠. 그래서 하단은 열리지가 않고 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창. 자, 다음 주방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 이렇게 냉장고장이 우측에 하나, 정면에 하나, 두 군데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엔지니어드 스톤이 벽면과 상판까지 다 들어가 있죠. 확장을 하시게 되면 엔지니어드 스톤 벽면과 상판까지 다 들어가게 되고, 또 하이브리드 인덕션도 들어가게 됩니다. 또한 하나 더 있죠. 여기는 특별하게 음식물 처리기도 같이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확장한 세대는 이게 다 설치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상당히 넓습니다. 싱크볼이 사각 싱크볼은 아니지만 이렇게 원형 라운드 곡선을 준 상당히 넓은 와이드 싱크볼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판상형, 저쪽에 보시면 어, 저 우리 소장님이 지나가시네요. 저쪽 보면 <laughs> 저렇게, 네, 저쪽 보면 판상형이기 때문에 여기 어, 발코니, 거실 발코니 쪽과 반대쪽 주방 창문이 맞닿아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을 열게 되면 바람이 일자로 상당히 잘 통하게 되겠죠. 통풍에 유리하겠습니다. 자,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에 들어가는 문, 이렇게 유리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투명하게 안을 확인할 수가 있죠. 예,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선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음, 이쪽에 세탁기를 놓으시면 이쪽에다가 건조기를 설치할 수는 있겠네요. 네, 세탁기 건조기 양쪽으로 설치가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상당히 오십구 타입 중에서는 다용도실이 조금 넓은 편입니다. 그래서 넓게 잘 빠졌고요. 보일러는 나비엔이네요. 경동 나비엔 보일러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다음 보실 곳 안방 맞은편 세 번째 침실입니다. 어, 여기는 입면 분할창이 아닌 벽으로 마감되고 상부에만 창이 들어있는 반창이 들어가 있는 방입니다. 여기 약간, 어, 이렇게 기둥이 있어서 이 부분이 공간은 조금 축지하지만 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다고 보면 거의 비슷한 넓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자녀방, 뭐 기타 서재, 뭐 다른 드레스룸 용도, 다른 용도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넓은 방입니다. 자, 다음 보실 곳 안방입니다. 안방도 일반적인 넓이의 안방입니다. 일반적인 뭐 여기다가 침대 놓고 이렇게 사용하시기에 전혀 문제가 없는 넓이입니다. 하향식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향식 빨래 건조대를 내리고 위 환풍 기능도 되고 저희 조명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또 여기 네, 리모컨으로 다 조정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죠. 이게 안방 부부 욕실입니다. 안방 부부 욕실도 마감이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여기 돌로 된 선반도 만들어져 있고 여기도 마감이 일체감 있게 잘 되어 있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도 샤워부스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수전, 네, 똑같이 선반형 수전이 거실에도 들어가 있고 안방에 들어가 있는 해바라기 선반형 수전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여기는 온풍이 나오는 그 스마트 환풍기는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그거는 거실에 있는 공용 욕실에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